새크리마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가수 에일리입니다. <laughs>
근데 캐릭터를 되게 많이 키우신다.
이렇게 4개 있어요.
좀 그래도 네.
귀엽죠? <laughs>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와, 시간을 되게 많이 들이신 것 같아요. 화염법사 캐릭터, 대표 캐릭터 한번 봐도 되나요?
네.
마비노기 모바일 하신 지 얼마 안 됐다 했는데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네. 제가 마비노기를 올해 아마 여름? 여름에 시작했어요.
얼마 안 되긴 했는데 투력이 보시면은 님들 낮은 편이 아니야.
음. 네.
매력 41,000에 전투력 54,600.
어, 뻥투력, 뻥투력입니다. 아예 세팅이 룬도 많이 없고,
이게 뻥투력이라고요? 뻥투력을 못 만나보신 거예요. 네, 54,000을 뻥투력이라고 하진 않아요. 상위권이에요. 오늘 상담하시러 오셨으니까.
있는 걸로 어떻게 뭘 해야 되는지 아예 몰라서 세팅을 봐도 맞출 수 없으니 참 답답하더라고요.
근데 초월을 많이 하셨네요.
네. 네. 그 재료는 데카로 샀는데 그 정수? 정수가 없어서 세 개밖에 못했어요.
네.
그거 왜 이렇게 안 나와요? 진짜 너무하네.
디렉터님 보고 계신가? 드롭률 좀 올려줘. 에일리님이 드롭률 올려달라잖아.
<laughs>
초월하고 싶대. 초월하고
아니 이 게임은 진짜 진짜 현질을 마구마구 하고 싶어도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좀 참 공평한 게임이라고 느끼고 있어요.
장점이긴 해요. 근데 그 점이 또
맞아요, 맞아요. 그게 장점이어서 너무
방어구 전부 다 이제 15강을 해두셨고. 근데 엠블럼이 8성 끼고 계신데 혹시 종류가 뭘까요?
요거 이거 껴도 되나요?
기억각인 한번 볼까요? 엠블럼.
없어요. 요거?
아, 그거 끼셔야 돼요. 부서진 하늘.
아, 이거요?
네, 좋은 거예요.
이걸게요?
네.
아, 바로 바꿔버리기!
와, 아, 좋은 거 있으셨네.
<laughs> 와, 아, 저게 원래 이거구나.
네네네.
아, 몰랐네요.
종결이에요. 일단은 종결.
아하, 정말요.
네. 딱들바람의 눈먼 예언자.
그러고,
그리고 요정무리.
<laughs> 조금, <laughs> 이거밖에 없어요.
뻥투인데? <laughs> 기억각인 볼까요?
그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아유, 뻥투 맞네. 잠시만. 잠시만.
맞아요.
비상.
맞다니까요.
설산 한번 껴볼까요? 신정기사도 빼야 돼요. 신정기사가 결함이 치명적이라서.
이거요.
환영 껴볼까요? 환영. 일단은 이거라도 끼는 걸로.
오케이. 근데 저 장신구도 아직 다 안 나왔어요.
뭘 끼고 있죠, 장신구?
잿더미.
잿더미 불씨 분출.
아, 이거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아, 나쁘지 않아요?
지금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음. 아하.
네, 완전 worst는 아니라서 일단은 좋고, 네.
아하.
제일 좋은 무기야 지금.
검모. 아하.
네,
이건 안 바꿔줘요?
안 바꿔도 돼요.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뭐 뻥투는 아닌데 이것만 바꾸니까.
아, 그래요?
아,
펫도 바꾼 지 얼마 안 됐어요.
원래는 뭐 끼고 계셨죠?
영상 보고 바꿨어. 원래 리트리버 끼고 있었고요. 안에 있다, 리트리버.
밥을 먹여야 돼요.
아, 지금요?
네, 밥 먹여야 경험치가 차요.
아하. 아, 어디 들어갈 때 주는 게 아니구나.
네, 배부르게 뭐 최대 먹이죠. 최대 먹여도 돼. 더 줘요, 밥. 배고프대.
아, 더 줘도 돼요?
예. 최대 눌러가지고 그냥 더 줘도 돼. 옆에 최대 버튼 눌러서. 예.
아하. 애들이 조금 말라 보이더라고요. 맨날 밥을 조금씩 줘서 그렇구나.
<laughs> 예, 이래야 능력치가 35레벨 갔을 때, 예, 올라가니까 일단 이렇게 하고.
아하. 아하.
맨날 10개만 주셨나요, 밥을? <laughs>
네.
아니, 동물 학대야, 이거.
10개만 줬어요. 몰랐어요. 아, 안 돼.
얘네가 이제 알아서 먹기 때문에 동물 학대.
아, 애들 다 지금 배고픈데.
아, 아니야. 쟤만 먹이면 돼요. 다른 애들은 학대해도 돼요.
아하, 아하.
아니야, 학대해도 돼요가 아니라, 아, 아니.
아, 아,
말이 잘못 나왔고. 마비노기 모바일에는 공격력 증가와 피해 증가가 있어요.
네, 네, 네.
이제 서로서로 다른 효과여가지고 반반 챙겨주시면 좋다. 근데 지금 방어구 자리에 피해 증가가 없어서 피해 증가를 이 자리에 넣어주면 돼요.
네네네. 아하, 그거 어디 써,
나중에.
그게 어디 써 있어요?
기억각인에 보시면은
공증인지 피증인지 어떻게 알아요?
룬 효과 보시면은 고대 수호자 한번 눌러볼까요? 바위 감시자도 공증이에요. 이것도 공증이고 밑에 보면은 유일 활성화 효과에 공격력이 증가한다.
네. 아, 아, 공격력 증가. 아, 맞다, 맞다, 맞다. 네, 공증.
예. 요거를 이제 반반 정도 챙겨주면 좋다. 네, 화염법사 캐릭터는 공격력을 조금 더 챙겨주면 좋다.
음.
지금 되게 잘 끼신 거예요. 지금은. 저거 싹쓸바람 빼고는 나쁘지 않다.
아하, 아하.
성능이 괜찮다. 그리고 개조 한번 볼까요? 개조. 아, 개조가 약간 덜 돼 있다.
156.
네, 이걸로 맞추시면은
나 지금 조금씩 바꾸고 있었어요. 영상 보고. 네.
예.
내놔! 내놔! 줘! 줘! 줘!
나도 이렇게 할래.
지금이니! 내놔! 나!
<laughs>
야! 줘! 줘!
나도 이렇게 할래.
주세요! 오케이!
아, 나 이거 나왔다. <laughs> 나왔어요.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나와요, 여러분.
와, 아유.
아시겠죠? 지금부터 당장 소리 지르세요.
와, 이거 뭐야. 나도 이렇게 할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지금 뭔가 다른 말을 하니까 애가 화나가지고 다시 돌아와야 돼요. 접는다! 접는다! <laughs> 아니, 왜 자꾸 얘 막.
<laughs>
지금 땀 나온다고!
안 나오면 접는다고요.
저기요? 저기요! 어머? 이 친구가 지금, 예! 저기요! 야! 야! 이 친구가 지금
아, 말 안 듣네 이거. 아이데른 형이 살짝 실수하시네 지금. 증폭작부터 해볼까요 저희? 이거 스튜어트한테 가시죠. 증폭에서 제일 좋은 옵션 치명타예요. 치명타라고 소리치면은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요.
일단은 이거는 일단은 바꾸지 말죠.
이거부터 할까요?
일단은 나쁘지 않아서 이거 말고 이거는 바꿔야 돼요.
아, 오케이.
이거는 바꿔야 됩니다.
오케이.
예, 누릅시다.
어, 뭐야? 아, 맞다. 없었지.
아, 나 좋아, 좋아. 강타 좋아. <laughs> 강타 좋아.
아, 그래요? 아, 좋은 거예요?
네, 네, 좋은 거요, 좋은 거.
아, 오케이. 아, 그래요?
네.
저 실망했었거든요, 살짝.
좋은 거예요, 좋은 거.
<laughs> 아, 좋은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실망! 아,
아, 라싸한테 가서 하죠.
그쵸.
예.
지금 네, 맞아요. 지금 살짝 기분 상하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잘 못하네 이거.
스튜어트 오빠 너무하시네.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치명타가 나왔어.
소리 질렀어요. 지금 안 들렸죠? <laughs> 되게 증폭이 심해서 안 들어갔나 봐.
네. <laughs> 너무, 너무, 너무 커서 안 보여 방송이.
아, 저 소리 질렀어요. 네, 신나가지고.
오케이, 됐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보이시죠?
네. 제발.
예! 아, 그래요?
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아, 고! 깜짝이야. 심장마비. 고!
제발.
고! 고!
제발 두 줄.
아, 야!
아.
야!
오!
나있다!
나왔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저희의 목표는 원소 연타 아니면 원소 강타.
오케이. 저 보여? 완전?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하나 더 해볼까요? 저희? 저희 하나 더 갈까요?
이거 20개까지 갔는데 안 나오면은 원소 이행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오, 나왔다. 됐어, 됐어, 됐어. 아, 이행시 안 해도 된다.
<laughs> 이건 피해가시네.
아. <laughs>
아, 대박.
아, 다행이다.
아, 대박. 당연히 시킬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너무 아쉽네. 와.
<laughs>
요거, 요거, 요거?
아, 아니야, 아니야, 그만해. <laughs> <laughs> 그만해도 돼.
<laughs> 아, 그만해요?
네, 나중에 돌리죠.
확실해요. 이거 다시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갑시다. 예. 그래.
Come on!
제발.
Come on! 아, 있던 원소까지! 마지막!
와! 아, 감사합니다. 살려주셔서. 아, 살았다. 새크리마 살았어. 이게 되네.
아니, 이걸 사네? 아,
함선 호수아비 한번 평소에 어떻게 치는지 한번 볼까요?
아하, 이거요? 1, 그 다음에 원래 4. 근데 이거, 그리고 이거 다 바뀌어가지고,
네.
5, 1, 3, 5. 지금 자꾸 이렇게 비어요. 원래 이래요?
아, 일단은 숫자키 있죠.
2, 1, 1, 5. 네.
그거 마우스로 누르면 안 돼요.
왜요?
키보드로 눌러야 돼, 키보드.
왜요?
마우스로 누르면은 느릴 수밖에 없어요. 키보드로 눌러야 좀 빨라요.
아하.
예.
아. 어, 실수를 잘못 누르면 어떡해요?
잘못 눌러도 돼요. 실수하셔도 돼요.
아하.
예.
근데 이렇게 항상, 뭐, 쿨이 비어요.
화염법사 밑에 있는 게이지가 있죠.
네.
게이지가 100일 때는 무조건 5번을 누르세요. 예.
이렇게요.
그러니까 소모를 시켜줘야 돼요, 화법은. 그리고 4번이 돌아왔을 때는 무조건 4번 눌러야 돼요. 지금 4번이 안 눌러있죠?
4번. 돌아왔을 때.
예. 누르고 1번, 예.
아하. 3, 1, 5, 1, 2,
예, 5번. 5번.
5, 1.
그쵸.
에?
그쵸. 이러면은 비진 않을 거예요. 5번을 계속 누르니까.
음,
5번을 누를 수 있을 때 계속 누르셔야 돼요.
음.
4번 눌러주고. 네. 그리고 궁극기는 쓰실 수 있으면은 바로 눌러주는 게 좋고. 지금 궁극기 돌아왔으니까.
아하.
네. 그리고 끝까지 눌러주셔야 된다. 궁극기는.
바뀌었죠?
네.
끝까지 나오는 걸로.
네, 맞아요. 그 데미지가 나쁘지 않은데요?
음흠.
좋은데요? 그리고 5번은 어떻게 해야 된다? 무조건 눌러야 된다.
음흠.
누를 수 있으면 무조건 눌러주시고. 아, 좋은데? 잘하고 있어요. 예.
음흠. 이럴 때도 넣어도 돼요?
네, 이거 예, 맞아요. 안 비죠, 이제.
아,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아하. 아, 이럴 때는 어떡해요? 아, 계속 그냥, 아, 5번이 계속 도는구나.
5번 또 돌아요. 예. 불씨 때문에 이제 차서, 예.
이런 식으로 4번 누르시고
음흠.
어머 어머, 오늘부터 나도 딜사이클 영어로 하겠어요.
그리고 궁극기를 누를 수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궁극기 돌면 바로 음흠.
헷갈리면 그냥 누르시면 된다. 네. 그냥 바로 이해하셔버리네.
5번 돌고 하고 얘네 줄여주고 태워주고 이렇게 하고 태워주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음흠.
네. 네. 와. 와우, 완벽해요.
하고 4번 나오면은 다시 돌려주고 5번 해주고 1번 하고 1번 이게 3번 도니까 아 이거 꺼졌다.
네. 네.
아 오케이.
너무 잘하시는데?
아 지옥 7?
혹시 겜잘알, 진짜.
어? 에? 10? 10 가요?
아, 이게 10이에요, 10.
정말로? 아! 에? 오, 오케이.
아, 가능할 거예요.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네요.
사이클만 잘 돌리면은, 아, 가능하다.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저기 다 여기저기 다 튀었네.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 제발 멈춰줘, 스킬 좀. 아, 아, 어.
<laughs> 채팅창에서 실제로 바람 맞아도 그것보다는 리액션 안 나온다는데요.
아, 재밌네요. 뭔가 조금 이거 제대로 하고 있는 거를 약간 컨펌 받으니까.
근데 어비스가 잘 나오긴 했는데 이런 걸 알고 하는 거랑 모르고 하는 거랑 조금 차이가 좀 있어가지고
네, 맞아요. 좀 달라요. 이걸 내가 맞게 하고 있는 건가? 이거랑 막 배워서 아, 이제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는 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지금.
딜 쉬지 마. 딜 쉬지 마. 딜 쉬지 마. 숨도 쉬지 마. 그냥 딜 넣어.
<laughs> 아니, 숨을 쉬어도 돼요.
<laughs> 숨 쉬지 마. 숨 참아버려. 오케이. 무호흡 딜 넣었습니다.
숨 쉬면서 해. 숨 쉬면서 해.
오케이. 네. 여기 그냥, 여기 손바닥 밑에서 그냥 딜 넣어버려. 숨 쉬지, 돌개바람 피해줘. 무서워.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딜이 하나도 안 비네요? 계속 나와요. 계속 더. 스킬이 하나도 안 비네요?
그쵸. 그렇게 하니까 괜찮죠.
네. 네. 아, 너무 행복해요.
아, 오늘 잘 오셨다니까.
지금 너무 행복해요. 너무 감사해요. 오, 맨날 할 거 없어가지고 막 기다렸다가 쿨 돌 때까지 기다리고 궁 넣어버려. 내 궁을 맞아라! 저 속보.
왜 그러죠?
연타비약 안 빨았음.
안 빨아도 돼요.
<laughs> 오, 와우!
여기서 안 빠셔도 돼요. 근데 처음이신 거 치고는 시간이 넉넉하게 많이 남았다.
네. 그러게요. 여기가 딜 제일 많이 안 나오잖아요.
네, 에일리 당신 화염술사의 신이야.
그죠? 예?
이 정도면 진짜 상위 0%.
저 재능 있나요? 아, 진짜요?
그럼요. 그럼요.
아, 말이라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재밌네요.
다음 거 가볼까요?
퀵 슬롯 상급 연타 강화 비약. 오케이, 입에 털어버렸어.
오케이, 오케이. 퀵슬롯 혹시 한번 더 다시 가능하나요? 퀵슬롯 발음이.
아, 퀵 슬롯.
<laughs> 처음 들어봐요.
아, 제 연타 강화 비약 영어 발음은 어땠나요?
그거 한국어잖아요. <laughs> 그건 한국어인데?
연타 강화 비약. <laughs> Crossfire!
<laughs>
Rapid fire! Flame cannon! 루시오! Rapid fire!
질풍배기! 질풍배기!
Crossfire!
간파!
Firestorm!
일섬!
<laughs> Flame cannon!
<laughs> 강철세기, 질풍배기!
Crossfire!
질풍배기 비검!
Rapid fire!
질풍배기 비검! 칼집치기, 비검 칼집치기, 좋아.
<laughs> 아, 이거 뭔가 외치면서 하니까 진짜 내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Crossfire! 아,
인정.
누군가는 살아주겠지.
<laughs>
<laughs> 몰라.
안 일어나도 되실 것 같아.
와. 네네네.
힐러분이 어그로 다 가져가고 <laughs> 막고 계신데요?
Nice.
레전드. <laughs> 몇 명이 때리는 거야. 살았다.
무궁화 꽃이.
나이스.
오케이, nice. <laughs>
좋습니다.
Nice. 와, 저 지옥 10 갈 수 있어요. 와.
이제 하나 남았어요. 다 타임 어택 하셨고, 이제 하나 남았어.
아.
에일리님 그 주머니에 그거 뭐야? 대만찬 뭐야?
네?
주머니에 대만찬 있던데요?
대만찬?
대만찬 숨기는 거 아니에요?
음식.
지금?
농어, 부야베스, 두유빙수, 럭셔리, 런치박스, 호박파이, 사과 수플레, 사과 샐러드, 사과 주스, 여행자 간식.
<laughs> 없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빡세다.
Uh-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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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oh.
와, 이거 이 패턴이 진짜 여기가 좀 제일 어려워요. 안 죽기가 쉽지 않아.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sh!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마지막이었나요?
Yes.
괜찮습니다.
이찬.
집중할게요. 예.
얼마 안 남았는데 진짜 아깝다.
아, 이거 브레이크 걸리면 끝나요. 이거 저거 마지막이라서.
저 캐릭터 완전 슬프게 죽어있음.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걱정하지 마.
Easy 모토, nice!
오케이! 정복하셨네요. 지옥. 지옥 10 난이도 3개 다 정복하셨구만.
우! 감사합니다.
역시 최강 에일리.
와, 이걸
이거는 깼다.
세팅 팍 바꿔주시니까 확실히 또 뭔가 팍 세진 게 체감이 돼요.
축하드립니다. 또 높으시고
요즘 다른 게임 아무것도 안 해요, 정말.
마비노기 모바일만.
네, 요즘 모비노기만 하고 있습니다.
야, 이런 게임이야, 진훈이 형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저는 뭐 언제나 언제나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일리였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뭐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방송 오셔서 한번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대답해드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